AB 지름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90도. 그 다음에 A각을 CAB가 여기 A각인데 A각에 대해서 코사인이 3분의 1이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 sin A는 2루트 2. 그 다음에 BC가 CB의 루트인데 사인이 3분의 2루트 2가 될 거니까 여기서 구해보면 AB는 18.
어, 네.
18분의 12 루트 2 하게 되면 여기 3분의 2 루트 2 나오니까. 그러면 AB 전체 길이가 18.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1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6. 그 다음에 AB를 5대 4로 내분하는 점을 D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5까지 AD 길이는 10이 되고 여기는 8이 되는 형태고. 그럼 여기에 대해서 코사인을 알고 있고 얘가 6이고 얘가 10인 거 아니까 코사인 법칙 쓰면 CD는 구할 수 있죠. 2랑 10이랑 6이랑 코사인이 3분의 1. 그래서 CD는 4루트 6이 되고 CD는 알게 됐고, 그 다음에 CAD 외접은 반지름이 여기 A에 대한 사인 값 알고 있고 맞은편 알고 있으니까 sin A분의 CD는 2R이에요. sin A 자리에다가 3분의 2 루트 2, 그 다음에 CD 자리에 4루트 6, 얘가 2R이에요. 약분하고 정리해보면 반지름이 3루트 3, 그래서 넓이는 27파이. 그래서 답은 27.
간단하네요. 제가 저기 A, B에 몇일 수도 있어요.